첫 번째, 그래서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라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라. 이거는 1절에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말씀을 정하시는 겁니다. Return to me라고 그랬어요. Return to me. If you Israel will return, then return to me. 자, 제가 여기 NIV 성경을 적어놨는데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돌아오는데 이 당시에 이스라엘이 긴급한 상황인 겁니다. 왜냐? 이거 회개하지 않으면 이렇게 멸망할 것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돌아오라. 좀 긴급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 다른 방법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데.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더라도 뭐 형식적으로 회개하거나 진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정말 하나님께 와서 진심으로 회개를 하라. 이거를 갖다 여기서 이렇게 막 외치고 있는 겁니다. 경고하고 있는 거죠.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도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다른 우상에게 뭐 다른 데로 이렇게 간다든지 또 다른 거를 이렇게 다른 데로 이렇게 빠지거나 우상에게로 나아가는 그런 사람은 없습니까? 우리 많은 주위에 있는 많은 그 다른 종교 분들도 다 하나님이라고 그럽니다. 어디든 다 하나님이래요. 그래서 다 하나님인데 우리 기독교 하나님한테 돌아가야 됩니다. 기독교 하나님은 그 모세에게 시내산에 나타날 때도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는 어떻게 했어요? 마태복음 1장 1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하나님은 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정체성이 뭐야? 아브라함과 이삭과 다윗의 하나님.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여기에 돌아와야 되는 겁니다. 뭐 다른 종교 이렇게 믿으면서 뭐 다 하나님이라고 그럽니다. 그런 대로 우리가 거기도 하나님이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그것도 뭐 믿으면 그거나 그거나 똑같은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우리 기독교 하나님께 꼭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자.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이 부정선거로 잃어버린 이 국민주권, 이걸 되찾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요. 예? 국민주권을 되찾기 위해서 우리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다른 데 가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께. 물론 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는 안 하도 이게 누구든지 이거 정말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잘못했구나 이런 거를 느끼고 또 주위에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을 부탁하고, 그렇죠. 본인은 예수님을 정치인들 중에 뭐 다 기독교 신앙인이 아니니까요. 그런 거를 부탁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돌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그럼 하나님께 돌아가면 뭘 해야 되느냐. 여기 첫 번째로는 이렇게 전하세요. 가증한 것을 버리고 흔들리지 말라. 1절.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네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요 가증한 것을 버리라 그런 거예요. 가증한 것을 버리라. 이거는 뭐냐면 여기서는 그 밑에 이렇게 NIV 성경 보면 이렇게 써있죠. If you put your detestable idols out 그랬죠. Put your detestable idols out. 이거는 뭐냐면 우상을 버려. 아이돌이라는 건 우상이잖아요. 우상을 버리라는 거예요. 우상이요. 이 우상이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보다 더 높게 생각, 높이 여기는 거, 귀중하게 생각, 이런 걸 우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경우도 있지만 또 하나님보다 더 높게 여기는 게 뭐예요? 돈, 명예, 권력, 지위, 뭐 이런 거 다 우상입니다. 이런 것들을 다 버리고 돌아가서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어떻게 해요? 죄를 버리고 나가야 된다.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죄를 버리고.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나가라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날 보면은 지난번에도 정말 제가 이렇게 신문 기사를 보다 보니까 저 그리스, 저 로마 교황에서 특히 이제 죄송합니다만 이 동성애 제가 얘기를 또 말씀드리는데 이거 그냥 뭐 저 로마 교황, 로마 천주교에서도 이제 저 동성애자를 그냥 축복을 그냥 해줘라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결혼은 안 된다고 물론 그럽니다. 그러나 이제 이렇게 사목, 그걸 사목 기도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보통 예, 그런 거 할 때 그냥 동성애자들을 축복해 줄 수도 있다. 그 다음에 그리스 정교회도 또 얼마 전에 그걸 또 합법 그렇게 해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요. 이게 왜 굉장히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냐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까지 우리가 죄라는 것이 어디 뭐 한두 가지예요. 예를 들어 도둑질도 있고, 그 다음에 성매매도 있고 이런 거. 근데 그런 거 있을 때 우리가 그런 분들이 <clears throat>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기도를 받으려고 하는 거 우리가 거절합니까? 안 합니까? 죄인들 다 누구든지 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도둑놈 예를 들어가지고 도둑놈들이 축복기도 받으러 오는 것을 막지 마라. 그렇죠? 막지 않죠. 그러나 도둑질을 하던 사람이 교회에서 축복기도를 받으려고 할 때 어떤 마음을 갖는 게 보통 상식입니까? 상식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가증한 것을 버리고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가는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또 성매매한 사람들도 축복기도를 다 받을 수 있어요. 가서 받는데 그러나 그 죄악된 것을 버리고 가는 겁니다. 버리려는 마음으로.
근데 지금 카톨릭이나 아니면은 그리스도교에서 최근에 이렇게 거기에 대해서 예외를 둔 것은 그러한 죄악된 마음을 버리지 않고도 나와도 된다는 이러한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물론 실제 결혼식에는 그거를 뭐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하고 있지만요. 그러니까 죄를 버리지 않고 와도 뭐 어떻게 보면 오늘날 보면 면죄부를 따로 그 동성애자들에게 면죄부를 따로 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고 비슷하게 뭐 거의 유사하게 그러한 그렇게 들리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것을 굉장히 조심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그 엊그제도 보니까 이렇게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사회 곳곳에서 엊그제도 캐나다 신문 여기 보니까 캐나다 어느 그 여자 배우 6인조 여자 배우가 있는데 5명이 트랜스젠더 남자 트랜스젠더랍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들이 다 지는 거예요. 그 팀이 다 우승을 하고요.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이게 성이 막 바뀌고 막 그랬다 그래도 신체적인 조건은 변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말 이 사회 질서를 파괴하는데 동성애라는 굉장한 우리 사회 질서를 파괴하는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영국 감리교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교회에서 남편과 아내라고 더 이상 부르지 마라. 왜? 성소수자들, 특히 동성애자들이 그걸 들으면은 기분 나빠한다. 그러니까 이제 남편과 아내라고 부르지 않고 뭐 다른 방법으로 부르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미국의 어느 그 부모님은 자기 아들이 학교를 갔다 왔는데 그 남자였는데 어느 날 그 여자로 그 자기 생활 기록 보니까 여자로 기록돼 있대요. 깜짝 놀라가지고 학교에 가서 보니까 그 여자로 기록된 거 부모한테 알리지도 않은 겁니다. 그 아이가 학교 선생님 상담해가지고 자기 여자 같다 그래서 여자로 바꾸는 거예요. 근데 그걸 항의하니까 항의해도 먹혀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왜? 성소수자 뭐 권리 그래가지고 그게 규칙으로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학교에서 그런 걸 비밀로 해야 된다. 사적인 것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 미성년자 부모가 이 미성년자 부모조차도 자기 자녀를 이렇게 정말 정상적으로 교육을 할 수 없는 이러한 상태로 만들어 버린 것이 오늘날 이 여기에서 이렇게 파생된 겁니다. 그래서 동성애자도 이렇게 축복을 해주는 걸 그걸 버리고 우리가 여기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오라 그랬죠. 가증한 것을 버리고 그러한 것을 우리가 버리고 가야 된다는 사실을 여기서도 이렇게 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제 3.1운동을 기념하면서 혹시 여러분들은 가증한 것, 죄악된 이러한 것들을 버렸습니까?
부정선거라는 가증한 죄악을 버렸습니까? 예. 근데 이게 오늘날 보면 엊그제도 보니까 버리라고 했는데 안 버립니다. 예. 그래서 선거관리위원회 전자개표기 사용을 하지 마라 그러니까 계속 사용한다고 그래요. 그냥 수개표 하라 그러니까 수개표 한다는데 전자개표를 사용하고 나서 다시 그걸 수개표로 점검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만 합니다. 아예 수개표를, 전자개표를 쓰지 말아야 돼요. 쓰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관리인도장, 예를 들어 관리인도장을 사전선거, 사전투표에서 그거를 직접 개인 도장을 찍으라 해도 이거를 굳이 또 인쇄를 하겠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이게 뭐 사전투표를 하지 마라. 이렇게 거기에 부정이 생기냐 이래도 그 꿈적도 안 합니다. 전혀 이러한 것들을 하나도 버리지 않고 그냥 하겠다는 겁니다. 그게 결국은 2024년도 4월 10일 총선도 이제 2020년 4월 15일 그 총선과 마찬가지로 부정선거를 자기들이 뭐 하겠다 이러한 것을 그냥 뭐라 그래나 이렇게 공포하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예? 선포하는 거나 여기에 대해서. 야, 그래서 근데 이러한 것들 여기 또 보니까 흔들리지 아니하며 그래서 흔들리지. 그러니까 마음이 요동하거나 방황치 말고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가증한 것을 버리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동성애의 경우 같은 경우도 종교자들이 마음이 이랬저랬 흔들립니다. 천주교 같은 경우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몇 년 전만 해도 이거 교황님께서 이거를 뭐 반대한다 이렇게 했는데 최근엔 또 다시 허락한다 이렇게 얘기를 바꿨잖아요. 이게 흔들흔들하는 거예요. 이게 종교자들이 흔들리니까 이게 지금 온 정치, 되게 정치인들도 교회 다니고 그랬잖아요. 그런 사람이 같이 따라서 하는 겁니다. 전 세계가. 전 세계가. 종교자들이 흔들리니까 정치, 이 세속 종교, 뭐 정치인들도 막 흔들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 가증한 것을 버리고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부정선거 같은 경우는 뭐야? 이 수사를 하라 그래도 수사도 안 하고, 그 다음에 수사를 선거재판을 해도 그냥 대법원 판사 선거를 엉터리로 하고, 막 이런 상황입니다. 이 가증한 것을 버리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예요? 진실과 정의와 공의 가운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라 그랬어요. 이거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그러한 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말이겠죠. 그 여기서는 인간에 대한 맹세가 아니고 하나님께 맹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예, 하나님께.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그 구약에도 나오는데요. 신명기 10장 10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에게 친근히 하고 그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맹세하는 거, 이런 게 신명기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 맹세하기보다는 우상에게 맹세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스바냐서 1장 4절 5절에 보면 바알에게 맹세한다든지 또 그바림이라는 이러한 우상에게 맹세하고 또 하늘의 무별, 또 별, 천, 그런 것도 맹세합니다. 또 밀감, 하나님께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그러니까 혼합주의 신앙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하나님도 경배하면서 하나님도 믿어요. 그냥 교회도 다니면서 우상도 섬기고 이렇게 하는 혼합주의 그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무별하게 경배한다 그러죠. 그래서 특히 하늘, 그 해와 달, 별 이거를 또 거기에 이렇게 경배하는 것은 우리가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런데 경배하면 안 되죠. 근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추석이나 아니면 또 새해가 되면 해맞이 가가지고 해를 보고서 막 소원을 빌고 그러는데, 여러분 가급적 그거 하지 마세요. 뭐 가급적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그렇게 피조물을 그렇게 맹세하고 또 거기에 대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걸 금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서 보면은 또 묵은 땅을 하나님께 돌아가서 해야 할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마라. 예. 그래서 여기 3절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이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마라. 여기서 묵은 땅이라는 게 뭐겠어요? 묵은 땅. 묵은 땅은 그냥 놀려가지고 잡초가 난 땅이 아니라 아주 새롭게 경작하는 땅, 그걸 말합니다. 새롭게. 새롭게 아주 경작하는 땅이요. 여기서 묵은 땅에. 그러니까 요 묵은 땅이라는 건 뭐냐? 회개도 없이 또 겸손하지도 않고 또 우상을 섬기는 뭐 이러한 아주 강팍한 마음, 그런 걸 우리가 묵은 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묵은 땅을 가만히 보면 여기 써놨죠, 제가요. 그럼 묵은 땅은 뭐냐? 옛 마음과 옛 성품이다. 근데 로마서 1장 29절에 아주 요 묵은 땅의 요 죄악에 대해서 잘 써놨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런 묵은 땅에는 잡초만 나는 겁니다. 잡초. 그래서 이걸 어떻게 갈아엎어야 돼요. 근데 여기 묵은 땅에는 옛 마음, 옛 성품인데 뭐라고 했느냐? 로마서 1장 29절에 보면은 곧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근수근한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 미워하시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 이러한 것들이 다 묵은 땅, 묵은 땅에 속한다. 이런 식으로 여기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묵은 땅을 왜 갈아엎어야 되느냐? 잡초만 무성합니다. 잡초. 거기에서는 올바른 곡식이 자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그 다음에는 보면은 파종하지 말라 그랬어요. 파종하지 말라. 새롭게 이제 땅을 갈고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데, 요거를 거기에서 우리가 이제 그 보면은 또 새롭게 시작할 때는 우리가 어떻게 마음밭을 새롭게 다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회개라든지 그 다음에 어떻게 순종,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새롭게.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가 그러한 밭이라면은 파종하지 마라. 하나님께 돌아가는데 묵을 땅을 갈지 않거나 또 가시덤불이 많으면 그런 데는 파종하지 말라. 해야 헛것이다. 이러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러한 마음이 있어요. 우리가 그 씨 뿌리는 비유에서도 보면 예수님의 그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리는 비유 네 가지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첫 번째는 뭐냐면은 그 길가에 떨어지니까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얕은 돌밭에 떨어지면 흙이 깊지 않으로 싹이 나오나 이제 이렇게 해가 떠가지고 뿌리가 타가지고 말라버렸다. 세 번째는 뭐냐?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네 번째는 좋은 땅 떨어진 건데요. 그 첫 번째 보면은 길가에 떨어졌다. 요거는 뭐예요? 말씀을 들었지만은 깨닫지 못했을 때, 그 새들이 와서 주워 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돌밭에 떨어진 거는 뭘 의미하냐면은 이제 말씀을 기쁨으로 받기는 받습니다. 그러나 뿌리가 깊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말라버리는 거예요. 요걸 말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여기 제가 말씀드리려니 가시덤불이죠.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면 세 번째, 이거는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다. 뭐가 막는 겁니까? 가시. 그러니까 세상의 염려와 또 재리의 유혹이라고 이렇게 마태복음에 나와 있어요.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염려. 그냥 그러한 것을, 그러한 우리 마음밭이 그러한 거에 있으면 그런 거는 열매를 맺지 못하니까 그런데 파종하지 마라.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묵은 땅이냐 갈아엎으십시오. 좋은 땅으로 옥토가 되게, 그 다음에 가시덤불 같은 이러한 것들을 다 제거하십시오. 예, 그런데 파종하지 말고 이제 그러한 얘기를 여기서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 돌아가서 해야 할 일은 마음의 가죽을 베어라. 근데 오늘 여기서 묵은 땅을 이렇게, 예, 묵은 땅을 이렇게 새롭게 하라, 갈아엎으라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오늘은 우리가 이제 3.1 독립운동 요 기념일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이제 이 부정선거라는 이 묵은 땅을 갈아버리지 않고, 그렇죠. 또 가시덤불에서 다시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가시덤불에서. 그런 열매를 못 맺는 겁니다. 부정선거가 돼버리고 열매를 못 맺는 거예요. 올바른, 우리가 국민이 투표한 올바른 것을 국민 주권을 행사하는 것을 방해받는 거죠. 그럼 여기서 가시덤불이 뭐가 되겠어요? 가시덤불. 아까 여기 씨 뿌리는 자 비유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가시떨기 나무에. 여기서는 세상의 재물과 뭐 재리의 유혹 그런 건데, 여기서 가시덤불은 뭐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가시덤불은 사전선거 가시덤불에서 부정선거에서 전자개표기, 그 다음에 사전선거. 사실 사전선거도 없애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아마 법으로 그건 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국회를 통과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다른 방법으로 이거를 잘 부정선거 없이 잘 조정을 해야 됩니다. 특히 이거 대통령령으로 이런 것들은 그래서 해야 되는데 이거를 아직 이렇게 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투표 관리관 도장이라든지, 투표 관리관 도장을 인쇄해가지고 막 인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때 문제가 되냐면, 그거를 현장에서 이제 재판에 이렇게 부정선거라고 재판에 이렇게 재판을 받게 될 때 보면은 얼마든지 그 통째로 투표함을 통째로 바꿔칠 수가 있어요. 왜냐? 투표함 관리관 도장을 마음대로 인쇄해서 쓸 수 있으니까요. 개인 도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도 그러니까 그렇게 어떻게 되냐면 그 선거 재판을 뭐 지난번에는 120건 했습니다. 120건 했는데 그 중에 3건만 했어요. 그러니까 3건도 한 1년 반 지나서 뭐 한 50일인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1년 반 동안 투표함을 그냥 통째로 갈아치는 겁니다. 통째로 갈아쳐가지고는 나머지 120개 하려면 좀 어렵겠죠. 근데 그거는 어떻게 처리하느냐? 아예 선거 재판을 안 하고 그냥 기각시켜버리는 겁니다. 그 한 세 가지. 그러니까 최소한 선거관리인 도장을 안 찍으면 인쇄를 해버리면 어떻게 선거 재판이 있더라도 한두 통은 얼마든지 통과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이제 150통, 뭐 100통 되면은 선거 재판 요청이 뭐 120건 된다 그러면 그 120건을 통과를 하기 쉽지는 않잖아요. 그냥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 대법원 선거관리위원장이 대법원 판사입니다. 선거관리 재판도 대법원 판사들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같이 공모를 하는 겁니다. 공모를 해가지고 기각시키고 재판 안 하는 겁니다. 기각이다. 그리고 지난번에 김명수 대법관도 마지막 은퇴하면서 선거재판 바로 전에 120건을 다 그냥 기각시키고 그냥 은퇴해버렸잖아요. 그 뭐 선거재판은 단심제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국민들이 뭐 4.19 때처럼 이렇게 들고 일어나서 막 할 수도 없고 선거 재판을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거기에 기대를 걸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러한 가시덤불, 전자개표라든지 사전선거라든지 투표관리관 도장이라든지 또 디지털 이 통계 조작, 그 다음에 선거 재판 조작, 그 다음에 부정선거 보도 안 하는 요 언론, TV, 방송, 아나운서 이런 거 다 거기 가시덤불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수사 안 하는 검찰, 또 요즘에 경찰이 하겠죠. 검수 안 받겠으니까 이거 안 합니다. 이것들이 다 가시덤불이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면 어떻게 하라고 그러냐면 마음의 가죽을 베어라. 이렇게 하면 마음의 가죽을.
그래서 여기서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의 마음 가죽을 벗고 다 여호와께 속하라. 그러니까 결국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계속 회개를 요청하는데 이러한 거를 계속 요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청, 결국은 이렇게 나중에 그 경고를 듣지 않으면 멸망하는데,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랬는데, 첫 번째 가증한 것을 버리고 흔들리지 마라. 가증한 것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고 진실과 정의와 공의 가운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리고 또 뭐라 그랬어요? 또 여기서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마라. 그러니까 지난날에 죄악된 것은 다 버려라. 또 오늘 여기 네 번째는 뭐예요? 여기 예? 마음의 가죽. 마음의 가죽이라는 건 할례. 할례가 원래 이제 지금 이제 이렇게 할례를 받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것은 육체적인 그러한 그 남성의 포피를 베는 걸 그래서 가죽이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마음의 가죽, 예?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 이런 뜻입니다. 그 겉모양만 이렇게 하는 척 하지 말고, 겉모양만 하는 척 하지 말고 이렇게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요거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할례라는 것은 창세기 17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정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그 하나님 사이의 언약입니다. 다 이거 할례를 행하라고요. 그래서 그러나 이제 그냥 사람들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할례 받고서 하나님은 공경을 안 하든지 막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겉으로만 이렇게 할례 받았다고 그래서 너희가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마음으로 아주 진심으로 나를 존경하고 그리고 나를 경배해야 너희들이 그것이 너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지 그렇게 겉으로만 할례 받았다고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계속해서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로마서 2장 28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하나님께서 나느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겉으로만 할례에 소용이 없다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칭찬을 받는다. 이런 것을 여기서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정말 우리 외적인 신앙을 추구하는 대신 여러분의 내적인 신앙, 또 외적인 할례가 아니고 내적인 할례, 마음의 할례, 여러분 그런 것을 추구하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날도 제가 오늘 이 제목이 선거, 부정선거 추방하잖아요. 국민주권 회복하잖아요. 부정선거 추방하여 수사하여. 그러니까 오늘날도 이게 뭐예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냥 이렇게 선거 이렇게 막 검표를 합니다. 근데 이게 겉으로 보면은 다 아주 멀쩡한 것 같아요. 뭐 부정선거 없는 것 같아요. 그 지난번에도 그 시범을 했습니다. 이렇게 일부 큰 그 강당에서. 그래서 우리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근데 부정선거 안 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촬영하고 그래요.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다 올바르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어디 유명한 그 신문 기자가 있었는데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 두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그걸 보더니 야, 저걸 보니까 부정선거는 있을래 있을 수 없다. 아무리 봐도 선거관리 그 직원들이 쫙 앞에 있는데 누가 거기 부정을 하겠느냐. 여러분, 근데 오늘날 부정선거는 눈에 안 보인다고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디지털 부정선거입니다. 통계를 쫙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그것이 자동으로 어떤 일정한 비율로 이것이 바뀝니다. 그 통계 수치가. 그 보정값이라고 그래요. 보정값. 보정값을 얼마, 뭐 0.5, 뭐 1, 2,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일정한 비율로. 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게 앞에서 수백 명이 서서 감시한다고 그래서 그게 눈에 보입니까? 안 보이지? 컴퓨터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그 유명한 신문기자 아주 그냥 베테랑인데 그분은 그걸 보더니 겉만 본 거죠. 겉만 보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통계 프로그램 이런 건 전혀 모르는 겁니다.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은. 그러면서 내가 보니까 부정선거 도저히 일어나지 않는데 이런 부정선거라고 얘기해서 음모론자들이다 막 아주 그냥 그 자기 유튜브 채널에서 계속 그거를 막 방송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 겉보기에는 그냥 멀쩡한 것 같아요. 할례 받은 거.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여기서 마음의 할례를 받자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안 하지요. 마찬가지예요. 겉으로 아무리 시범을 보이고 뭐 대강당에서 시범을 하더라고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러나 아무리 그 시범을 하더라도 그 정말 단 한 사람이 뭐 사람도 많이 필요 없지 않습니다. 그 프로그램 작동하는 것은. 그 오늘날에는 또 기술이 발전해서 또 USB를 딱 넣었다 빼도 그것이 작동이 되는 아주 그런 놀라운 기술들이 많이 개발됐어요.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그래서 여러분 그런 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 정말 실제적으로 어떻게 돼요? 우리가 부정선거를 하지 말아야겠다. 이러한 겉으로만 시범 보이면 보일 것이 아니고 마음 내적으로도 부정선거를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거를 다짐하고 또 그렇게 시행해야 될 줄 압니다.